Welcome to 영어서원 백운재. 영어서원 백운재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The Imitation of Christ, 그리스도를 본받아. 준주 성범, 준주, 주님을 본받고 주님을 따르고 주님의 가르침을 살아내는 준주 성범, 성스러운 책. 그렇게 준주하기 위해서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가르침과 지침과 또 기도 내용과 찬미와 여러 가지 모습으로 심지어는 예수 그리스도와 제자의 대화가 또 길게 이어지기도 하는 다양한 형식으로 저희들에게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을 위한 여러 가지 조언과 충고와 지침을 선사하는 준주 성범, The Imitation of Christ. 토마스 캠피스 성인의 준주 성범, 이렇게 우리말로도 잘 번역이 되어서 나온 책인데요. 모두 네 권으로 되어 있고 그 중에 두 권은 함께 모두 읽었고요. 저희는 지금 Book three, Internal Consolation, 내면의 위로, 내적인 위로에 관한 예수님과 제자의 대화를 함께 듣고 읽고 새기고 있는 중이죠. 이번 시간에는 The eleventh chapter, 제십일 장, The longings of our hearts must be examined and moderated. 우리 마음의 어떤 longings, 바라는 것, 동경이란 뜻이죠. 그저 want 하면 바라는 것이지만 longing 하면 뭔가 좀 더 기묘하게 바라는 long for, 동경한다 그런 뜻인데요. 우리 마음의 longings, 뭔가 간절히 바라는 동경은 must be examined and moderated. 잘 살펴지고 moderated, 조절되어야 한다. 너무 강한 longing, 그 원, 원함은 좀 내려져야 하고 또 살아있어야 할, 보다 생생하게 드러나야 할 그런 원이 뭔가 무뎌져 있고 드러나지 않고 있다면 그것을 고양시켜서 올려야 되는 것이고, 이런 그 moderation, 적절한 조절이 필요하다. The longings of our hearts must be examined and moderated. 이런 말씀을 The Voice of Christ, 주님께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것인데요.
지난 시간에 제자의 말씀으로 주 하나님을 찬미하고 주 하나님을 섬기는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 하는 것을 길게 제자가 찬송하는 의미로 마치 찬미가를 바치듯이 아름다운 시어로, 시적인 표현으로 길게 여쭈었던 것이죠. 이제 그래서 거기에 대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또 이어지는 훈계, 이어지는 가르침이 나오는 것이죠. The voice of Christ. My child, it is necessary for you to learn many things which you have not yet learned well. 아들아, 딸아, 나의 자녀야. 아직도 네가 모르는 것이 많은 것 같다. 모르는 것이 많으니 더 배워야 한다. You have not yet learned well. 그래서 제자인 것이죠. 늘 배울 것이 있는 제자. 그 제자도라고도 하는 것이죠. The way of the disciple. 아직도 뭔가 배울 것이 더 남아있다. 당연한 일이죠. Of course, indeed. 그러자 the disciple, 제자가 What are they, Lord? 주님, 그것이 무엇이오니까 제가 배우겠나이다. The voice of Christ. 주님의 말씀은 that you conform your desires entirely according to my good pleasure and be not a lover of self, but an earnest doer of my will. 그대가 하고 싶은 것을 entirely according to my good pleasure, 내가 기꺼이 기뻐할 수 있는 그런 것을 너희 원으로 삼으라. 그대의 원, 그대가 바라는 것이 있으면 your desires according to my good pleasure, 내가 기꺼이 받아들일 수 있는, 나 또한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원을 세워라 하는 것이죠. Not a lover of self, 작은 self인 것이죠. 에고. 그대의 혼, 그대가 혼이라는 그 육체와 이성과 감각과 헤아림과 두뇌의 어떤 해량이랄까, 이 모든 것, 그대라는 작은 에고를 사랑하지 말고 lover of self, 자기 자신을, 작은 에고를 사랑하는 자가 되지 말고 but an earnest doer of my will. 내 뜻을 행하는, 그런 진지하게 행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이다. Desires very often inflame you and drive you madly on, but consider whether you act for my honor or for your own advantage. Desires, one, 욕망이라는 것은 그대를 inflame, 불지른다. 그대에게 불을 지펴서 drive you madly on, 그대를 아주 미친 듯이 질주하도록 하는 것이다. 뭔가 욕정이 생기고 욕망이 생기면 그대는 뛰게 된다. 갖고 싶은 것이 있으면 내달음 치는 것이다. 그러나 consider whether you act for my honor or you act for your own advantage. 그대가 나의 공경, 나를 공경하기 위한, 나를 섬기기 위한 그런 행동이냐, 아니면 for your own advantage, 너 자신의 이익을 위하고 사리사욕을 채우고 에고의 욕심을 충족하기 위해서 그렇게 행동하는 것이냐. 조심하라는 것이죠. If I am the cause, you'll be well content with whatever I ordain. If, on the other hand, any self-seeking lurk in you, it troubles you and weighs you down. 너의 행동의 원인이 만약에 나라면 I am the cause, you'll be content with whatever I ordain. 내가 그렇게 도모하는, 내가 명하는, 내 뜻대로 되는 모든 것에 너는 만족할 것이다. Will content. On the other hand, 반면에 if any self-seeking lurk in you, 그대 안에 자신을 찾는 그런 것이 lurk, 도사리고 있으면 it troubles you and weighs you down. 그렇다면 그대는 망친다. 주의 말씀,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나 오로지 나의 뜻을 따라 두어야 할 것이고 너를 사랑하는 사람이 되지 말고 나의 뜻을 채우는 데 힘써라. Not a lover of self, but for the sake of me. 자주 내가 무슨 원이 있어 맹렬히 너를 이끌 때가 있을 것이다. The desires will inflame you. 너를 불타게 할 것이다. 불타는 사랑, 불타는 욕망. 그때 자세히 살펴 그런 desires, 그런 욕망이, 그런 원의, 원하는 그 뜻이 나의 영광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너를 만족시키고자 하는 것인지 self-seeking 잘 살펴라. 그 원의, 그 desire, 그 바람이 나에 관한 것이면 내가 어떻게 하든 내가 잘 도모하여 그대가 만족하게 될 것이지만, 만약 자기 편의를 보고 자기 사리사욕을 채우고 자기 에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것이라면 이는 내게 방해가 될 것이고 괴로움이 될 것이다. 그러므로 그대 안에서 일어나는 욕망, 원의, 그런 longing, 동경, 무언가 하고 싶다 하는 그 뜻을 잘 살펴라. 그것은 나를 위한 것인가 아니면 너를 위한 것인가. 예수님은 늘 yes와 no를 분명히 하라고 가르치시는 것이죠. yes 할 것은 yes하고 no 할 것은 no 하라. 그 중간에서 어정쩡하게 얼버무리는 것은 모두 악에서 나오는 것이다. 그렇게 분명하게 커뮤니케이션 하시는 것이죠. 내가 바라는 것이 나를 위한 것이라면 그것은 너에게 유익할 것이요. 내가 바라는 것이 너를 위한 것이면 너를 해치게 될 것이다. Self-seeking, self-love. Beware, watch out, 조심하라. The voice of Christ, that you conform your desires entirely according to my good pleasure, and be not a lover of self, but an earnest doer of my will. Desires very often inflame you and drive you madly on, but consider whether you act for my honor or you act for your own advantage. If I am the cause, you'll be well content with, will be well satisfied with whatever I ordain. If, on the other hand, any self-seeking lurk in you, it troubles you and weighs you down. 그대를 끌어내릴 것이다.
Self-seeking, self-love 조심하라. Take care then that you do not rely too much on preconceived desire that has no reference to me, lest 뭐뭐 하지 않도록 you repent later on and be displeased with what at first pleased you and which you desired as being for the best. 그대가 처음에 의도했던 바대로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Preconceived desire, 그대가 미리 생각했던 그런 것들대로 되지 않는다. 나중에 후회하게 된다. 그대가 self-seeking, 그대의 욕구를 그대로 좇으면. Not every desire which seems good should be followed immediately. 뭔가 좋게 느껴지는, 좋게 보이는 그런 원의, 그런 욕망을 즉각 따르는 것은 좋다. Nor, on the other hand, should every contrary affection be at once rejected. 그러나 뭔가 contrary, not good, seems good, contrary, 뭔가 좋지 않게 보이는 것은 at once, 즉각 rejected, 거부하는 것이 좋다. 그러므로 내가 무슨 원의, desire, 욕망을 품은 것이 있더라도 내가 먼, 내게 먼저 묻지 않고는 거기다 너무 밑쁨을 두지 말라, 믿어하지 말라, 믿음직하게 생각하지 말라. 처음에는 내가 좋아서 preconceived ideas, 좋을 것처럼 보여서 또는 이것보다 더 좋은 것은 없을 것처럼 그렇게 생각이 되지만 후에 내가 후회하게 되고 내 뜻에 맞지 않을까 두렵다. 그러므로 내게 먼저 물어라. 내 뜻에 맞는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뜻에 합당한 것인지 묻고 확인하라. 자신의 preconceived ideas, 미리 선입견 또는 이것은 괜찮을 것 같다 하는 자신의 생각에 밑쁨을 두지 말라, 믿어하지 말라. 사람의 생각은 늘 not trustworthy, 믿을 만한 것이 못 되는 것이다. 무엇이 뜻에 맞는다고 즉시 좋은 것이 아니오 또 뜻에 맞, 맞지 않는다고 즉시 피할 것도 아니다. Not every desire which seems good should be followed immediately. 좋다 해서 즉각 따르지 말고. Should every contrary affection be at once rejected? 좋지 않게 느껴진다고 즉각 거절할 것도 아니다. 사람은 조심해서 선택해야 하는 것이다. Take care then that you do not rely too much on preconceived desire of you that has no reference to me. 나를 거치지 않은, 나에게 합당치 않은 그런 그대 자신의 preconceived desire, Do not rely too much, lest you repent later on and be displeased with what at first pleased you and which you desire as being for the best. 처음에는 그렇게 좋아 보였지만 later on, 나중에는 후회하게 된다. Lest you repent later on, 나중에 후회하지 않도록 lest you do not rely too much on preconceived desire. Not every desire which seems good should be followed immediately. 좋다고 즉각 따라가지 말고 또 얼핏 거칠게 보이고 좋게 보이지 않는다 해서 쉽게 선, 버리지도 말라. Refer to me. 나에게 맞추어 보라. It's sometimes well to use a little restraint, even in good desires and inclinations, lest through too much eagerness you bring upon yourself distraction of mind, lest through your lack of discipline you create scandal for others, or lest you be suddenly upset and fall because of resistance from others. Lest, lest, lest 이렇게 세 번 무엇 하지 않도록, 그렇게 되지 않으려거든 a little restraint, 잘 너무 나서지 말고 뭔가 제동을 걸면서 곰곰이 사려 깊게 생각해보라. 그대 안에 어떤 desires, inclination, 심지어 even in good desires, 하나님을 섬기겠다, 주님께 뭔가 좋은 뜻으로 바치겠다, 봉헌하겠다 하는 desires and inclination, 심지어 그렇게 좋은 것들 속에서도 조심하라. Too much eagerness. 너무 애쓰다 보면 과유불급이라. 지나치면 모자람만 못하다 하는 경지가 될 것이고, A lack of discipline, 또 뭔가 제대로 잘 훈련되지 않았기 때문에 남들에게 스캔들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 또 남들이 심하게 반대하게 됨으로써 홀연 불쾌하게 되고 또 타락할 수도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little restraint, 그대가 좋다, 나쁘다 그렇게 생각하는 모든 원의 desires and inclinations 신중하게 생각하라.
무슨 좋은 일을 하는 데 있어서나 또 좋은 원을 세우는 데 있어서나 얼마큼 제재함이 좋다. A little restraint. 혹시 정신이 태만함으로 분신이 생길까? 분심이 생길까? Distractions. 혹 분수 없이 excessively 너무 지나치다가 남들에게 나쁜 표본이 될까? 나쁜 모범이 될까? 또는 다른 사람들이 심하게 반대해서 resistance from others. 다른 사람들이 반대해서 내가 갑자기 suddenly upset. 갑자기 마음이 상하고 실패할까 하는 그런 염려가 있기 때문에 모든 원의 desires and inclinations, use a little restraint. 앞으로 휙 달려나가기 전에, 욕망의 불길에 휩싸이기 전에 이것은 분명 좋은 것이다 하고 즉각 응하기 전에 뭔가 use a little restraint. 조금 자제하라. Sometimes, however, you must use violence and resist your sensual appetite, appetite bravely. 그러나 어떨 때 그대의 sensual pleasure appetite, 어떤 욕정의 그 배고픔, 욕정을 급히 채우고자 하는 그런 생각이 들면 use violence and resist. 그대를 아주 엄격히 다루고 거절하라. You must pay no attention to what the flesh does or does not desire. 그대의 flesh, 육체가, 그대의 살, 그대의 육체가 does desire or does not desire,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원치 않는 그런 것에 pay no attention. 관심을 두지 말라. Taking pains that it be subjected even by force to the spirit. 그런 것들을 예속시켜라. 그대의 to the spirit, 영으로, subject to the spirit within. 그대 안에 실존으로 계신 그 영, 영에게 예속시켜버려라. 그 육의 욕망들을 even by force, 힘을 가해서라도 use violence, 그대에게 어떤 엄격한 제재를 가함으로써 이 곤고한 육체가 요구하는 sensual appetite, 먹고 싶고 마시고 싶고 보고 싶고 듣고 싶고 냄새 맡고 싶고 만지고 싶고 하는 이 모든 sensual appetite. Use violence and resist your sensual appetite bravely, even by force. Subject your sensual appetite to the spirit. 육의 욕망을 영에 예속시켜라.
그렇게 영과 혼은 다르다고 여러 차례 말씀드린 것이죠. 때로는 육정의 욕구를 누르고 육신의 사욕의 싫고 좋아하는 것도 상관치 말고 그런 육정을 강제로라도 even by force, 이성, spirit이죠. 영, 영에 굴복시키는데 힘써야 하는 것이다. 우리 안에 실존으로 들어계신 the Spirit, God is Spirit. 하나님은 영이시다. 우리 안에 바로 그 영이신 하나님의 spark, a spark of divinity, 영의 그 파편, 영이라는 그 진리의 파편, 빛의 파편이 우리 안에 들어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the flesh, the sensual appetite, 살과 감각의 그런 appetite, 욕구가 생기면 subject your sensual appetite bravely to the spirit. 용감하게 영에 예속시키라. And it should be chastised and forced to remain in subjection until it is prepared for anything and is taught to be satisfied with little, to take pleasure in simple things and not to murmur against inconveniences. It should be chastised. 정화되어야 한다. 남녀를 불문하고 동정을 chastity라고 하는 것이죠. 순결, 특히 여자의 순결, 그 처녀성, chastity. 어처구니 없이 우스꽝스러운 중세의 관습 중에 하나가 chastity belt라는 게 있었죠. 정조대라고 하는 거요. 남자들이 전쟁터에 나갈 때 여자들에게 정조대를 강요함으로써 여자의 chastity, 그 순결을 강제로라도 보장하는 chastity belt. 사실은 육신의 그 chastity belt를 우리 혼이 감내해야 한다는 것이다. 그렇게 it should be chastised and forced to remain in subjection. 그렇게 육체의 살의 욕망들이 영의 subjection, 예속되어야 하는 것이다. Until it is prepared for anything. 언제라도 준비되어 있고 is taught to be satisfied with little. 이때 little은 a little이 아니니까 거의 없는 것이죠. With nothing. Satisfied with nothing.
그런 육체의 appetite, 욕정에 아무것도 주어지지 않는다 해도 satisfied, 만족할 수 있도록 taught to be satisfied, 그렇게 가르쳐줘야 하는 것이다. 우리라는 혼이 to take pleasure in simple things, 단순한 것들에서 즐거움을 찾고 not to murmur against inconveniences, 어떤 불편함이 있다 해서 murmur, 중얼중얼 불평하지 않는 그런 chastity, 순결함을 유지하는 것이다. Forced to remain. 욕정이 일어나는 모든 일에서 영에 굴복될 때까지 subjection to the spirit within. 그리고 사소한 것으로 만족할 줄 알고 순박한 것을 즐겨하며 chastised. 스스로에게 무엇이 맞지 않는다, inconveniences, 불편하다 할 때도 원망을 하지 않고 murmur, 중얼중얼 푸념하는 것이죠. 그때까지 채찍질하고 종과 같이 다스려야 하는 것이다. Chastised and forced to remain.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지난 시간에 제자가 찬미의 말씀을 구구절절 시적으로 찬미하면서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엄중한 말씀을 전하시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말씀, The longings of our hearts must be examined and moderated. 그대 안에 어떤 원, desires, longings 그런 것이 일어날 때 must be examined, 제대로 살펴져야 한다. 좋다고 바로 inflamed, 불길에 휩싸일 것도 아니요, 나쁘다고 그저 내칠 것도 아니다. Moderated. 그렇게 우리 자신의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원들을 desires and longings 잘 자제하고 moderated, 절제되어야 한다는 것을 또 그리스도의 육성을 통해서 토마스 아켐피스 성인은 저희들에게 전하고 계신 것이죠. In the name of the Father, and of the Son, and of the Holy Spirit. Amen.